안녕하세요, 웅텔레콤입니다. 오늘은 선불폰, 선불유심 누구나 바로 개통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개통하는 방법은 온라인 셀프 개통, 대리점 방문 개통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온라인 셀프 개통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네, 플레이스토어에서 엔텔레콤 멤버십을 검색하시면 됩니다. 자, K망과 L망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요. K망은 현재 온라인 개통이 가능하고요. L망은 칠월 중순부터 온라인 개통이 가능합니다. 두 개 다 대리점 방문 개통은 가능하니까 예, 참고하시면 되고요. K망 같은 경우는 칠월 중순부터 유심 배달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유심을 시키면 라이더분이 배달 음식을 갖고 오는 것처럼 집 앞까지 유심을 배송해 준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L망 같은 경우는 어, 인터넷 결합으로 해서 핸드폰과 인터넷을 결합해서 더욱더 저렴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온라인 개통 시의 준비물은 신분증, 개통동의서, 유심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신분증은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외국인등록증, 여권, 장애인 등록증 등등 다 가능하고요. 개통동의서는 상담사, 그러니까 제가 보내준 사진, 양식을 종이에 친필로 그대로 작성 또는 출력해서 이름이나 사인을 적으시면 되고요. 유심은 다이소에서 케이티 통합 유심을 구매하시면 그 유심으로 가능하고, 아니면은 인터넷으로 온라인 개통 신청을 하실 때 구매 요청을 하시면 등기로 보내드리면 다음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준비가 되었으면 상단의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준비가 안 되셔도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대리점 방문 개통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상담사에게 연락해서 내 위치를 알려주시면 전국에 칠십여 개의 대리점이 있어서 가장 가까운 매장을 찾아드립니다. 자, 내 이름 및 정보를 그 다음에 알려주고 예약을 하세요. 원하는 시간을 조율해서 예약증을 받으시면 됩니다. 예약증을 받으셨으면 예약된 시간에 대리점에 방문해서 예약증을 보여주세요. 그러면은 대리점에서 빠르게 개통을 해드릴 겁니다. 자, 대리점 개통 준비물은요, 통 두 가지인데요. 어, 하나는 신분증, 하나는 핸드폰입니다. 신분증은 아까와 똑같이 모든 신분증이 다 가능하고요. 핸드폰은 자급제 새 폰, 인터넷에서 검색해서 자급제 새 폰을 구매하셔도 되고, 중고폰 아니면 갖고 있던 사용 가능한 모든 폰, 내가 갖고 있던 거, 기존에 사용했던 것도 되고요. 정지폰, 직권해지폰, 선불폰에서는 모두 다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선불폰 개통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든지 어디서든 누구나 빠르게 개통해 드리겠습니다. 신용불량자도 연체가 있어도 핸드폰이 정지되었어도 선불폰에서는 모두 개통이 가능합니다. 정상적인 본인 개통만 합니다. 불법 개통, 타인 명의 도용, 불법 개통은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 연락하지 마십시오. 둘 다 시간 낭비입니다. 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간편하고 친절하게 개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